매일 쏟아져 나오는
엄청난 양의 음식물 쓰레기 어떻게 처리하고 계신가요? 혹시 골칫거리라고만 생각하셨나요? 이제 그 고민을 해결할 놀라운 기술을 소개합니다. 저희 음식물 처리기는 종류를 가리지 않습니다. 단단한 뼈다귀부터 갑각류 껍질, 과일씨까지 어떤 음식물 쓰레기든 문제없이 처리합니다. 버튼 하나만 누르면 모든 과정이 자동으로 시작됩니다. 독자적인 미생물 분해 방식을 통해 투입된 음식물 쓰레기는 24시간 안에 90% 이상 완벽하게 소멸됩니다. 기계 내부에서는 이렇게 강력한 분해와 발효가 동시에 일어나죠. 악취나 침출수 걱정 없이 가장 위생적인 방법으로 쓰레기를 사라지게 만듭니다. 그리고 남은 결과물은 보시는 것처럼 악취 없는 고품질의 친환경 퇴비입니다. 성가시던 쓰레기가 이제는 식물을 위한 귀한 자원으로 재탄생하는 순간이죠. 대한민국 전국 어디서나 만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솔루션. 음식물 쓰레기 처리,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 저희가 가장 스마트한 정답이 되겠습니다.